만나고 싶지 않거든요.
뭐라고요?
더 이상 차장님이랑 사적인 감정으로 만나고 싶지 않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끝내요, 우리. 아셨죠? 우리 지금 한신 우동에서 끝내는 거예요. 저희 네, 한신 우동에서 끝내요.
한신? 근데 시작도 안 했는데 뭘 끝내요? <laughs>
아, 더 이상 연락하지 마시라고요.
연락이요?
누가 먼저 연락했어요, 오늘? 더 이상 연락하지 마세요. 이제 더 이상 만날 생각 없으니까.
<laughs>
<laughs> 사장님이에요.
올해 제일
사장님 저 안 맞는데 이거 F1이에요. 딱 맞춰볼게요. 나 맞췄잖아. 네, 맞춰볼게요.
<laughs>
F1 너무 맛있어.
이거 지금 찍고 있다고 생각하지?
음.
안 찍고 있어.
<laughs>
<laughs> 정신병원. 미리 씨는 혹시 출퇴근 어떻게 하세요?
저는 출퇴근 안 하는데요.
일 안 하세요?
네.
아, 놀고 먹고 하세요?
아니, 아니, 저도 일해요. 집에서 개 세 마리 돌보거든요.
아,
그게 얼마나 힘든 일인데요.
그러면 전문.
그냥 식모예요. 강아지 세 마리 식모. 누구 표현이 그렇더라고요.
<laughs> 아, 그러시군요.
네, 뭐 집사도 아니고 식모라고 하더라고요.
식모, 숙식만 제공 받으시는 거예요?
네. 숙식 제공되죠.
아, 숙식 제공되시고.
에, 그 뭐지? 저를 고용해 주시는 분이 능력이 좋으셔가지고 가끔 폭력이 있으시긴 한데요.
네. 네.
<laughs>
아, 폭력 있어요? 폭력을 써요?
네네, 가끔 폭력이 있으신데, 네, 폭력이 있으신데요.
주먹 폭력을 써요?
애들을 위해서 참고 살고 있어요.
아, 그러시군요.
네.
그러면 저 지금 소개팅 오늘 했는데 결혼하신 거예요? <laughs> 저 오늘 소개팅 하는 자리에 지금 모셔다 드리고 있는 건데.
아니, 결혼이 아니고요. 그 저를 고용하시는 분이라고 제가 얘기 드렸는데.
이런 날씨가 흐리네요. 그죠?
근데 우리 지금 왜 <laughs> 흐리세요, 마음이?
마치 제 마음 같네요.
오늘 소개팅인데. 저는 드라이브 하는 거라 생각했는데 저랑 생각이 다르시네요.
드라이브요?
네, 우리는 인연이 아닌가 봐요.
네, 그런 것 같아요.
저랑 저랑
정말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최근에 이런 경험이 처음인 것 같아요.
어떤 경험이요? 제가 어때서요?
사기당한 느낌.
<laughs> 아니, 제가 뭐 사기를 쳤나요?
<laughs> 지금 외모가 이런 인스타나 이런 사진,
아니, 뭐 본인도 그렇게 우월하진 않으신 것 같은데 남의 외모를 왜 비하하시죠?
제가 우울하다는 게 아니고요. 아니요, 저기 미리 씨 이렇게 좀 대화가 안 통하는 꽉 막힌 스타일이네요. 앞뒤가. 앞뒤가 꽉 막히셨네.
아니, 말씀을 조금 우리 만난 지 지금 17분밖에 안 됐는데,
17년 아니고 17분이죠?
네.
예.
아, 지금 방금 차에 타서 처음 인사드리는데 말씀을 그따구로 하시면은
설마. 예. 그따구요? 이게 좀 미리 씨는 이게
아, 이름 좀 그만 부르세요. 아, 이름을 왜 이렇게 많이 내가 뭐라고 부르라고 했어?
아, 그러면
내가 뭐라고 부르라고 했어요? 뭐라고 하라고 했냐고요?
<laughs> 자꾸 화를 내요, 저.
아니! 이름 부르지 말라고 몇 번이나 얘기했는데 영상에서 이름 계속 부르냐고!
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진짜 짜증나. 이름 부르지 마.
여기 가까운 경찰서가 어디죠? <laughs> 정신병원.
진짜 탔나봐.